네, 어제 저녁 다 먹고 잠복을 해서 지금 막 집사람이 싸준 곰국을 먹고 난 후입니다. 네, 지금 멧돼지를 해체하려고 지금 매달아 놨는데요. 뭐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. 그냥 이제 막 이제, 네, 순놈이 된 새끼. 제가 겨냥한 거는 이거보다 훨씬 컸는데, 관통하면서 얘가 맞은 모양입니다. 네, 순놈이에요. 그래도 뭐 아담한 사이즈입니다. 네, 지금부터 이제 분해 해체해야죠. 네, 네, <laughs> 네, 껍질을 다 벗기고 지금 이제 멧돼지가 도대체 총알을 어디서 맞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. 예, 총알이 들어갔습니다. 이 들어갔고, 네, 나온 자리가 여기죠. 네, 여기. 네, 뚫고 나갔어요. 뚫고 나가가지고 옆에 있는 다른 멧돼지를 맞힌 모양입니다. 네, 로모를 맞았으니까 여기 이 나라 말로 이제 에스피나소라 그러는데요. 예, 척추신경을 맞았기 때문에, 예, 죽지는 않고, 예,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즉사할 수도 있지만 이 경우에는 이제, 예, 쓰러져 가지고, 예, 일어나질 못하더라고요. 예, 치명적인 장기인 그 뭐 심장이나, 예, 그 허파를 맞지 않았기 때문에 뭐 바로 죽진 않았지만, 예, 이런 경우에도 바로 쓰러집니다. 네. 그리고, 예, 집사람이 사준 그 아침으로, 예, 곰국을 끓여서 먹기는 했는데, 예, 제가 그 농장 주인하고 또, 예, 구워 먹으려고 지난번에 잡은 그 멧돼지 갈비를 가지고 왔었어요. 근데 그걸 냉장고에서 열어보니까 저기 아이스박스에, 예, 지금 다 해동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를 더 놔두면은 상할 것 같아서 지금 굽고 있습니다. 네, 이게 저 멧돼지 갈비죠? 예, 지난주에 잡은 겁니다. 아, 지난주가 아니죠. 한 10일경에. 네, 뭐 굉장히 살쪘어요. 네, 또 다른 부분은, 예, 저희 그, 예, 직원 줬습니다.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예, 뭐 잡으면은 뭐 나눠서 먹는 게 더 즐거움도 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네, 굉장히 날씨가 더운데 지금 한 24도 되는 것 같아요. 예, 사람들이 이렇게 더운데 이 털을, 겨울 털을 가진 멧돼지는 얼마나 덥겠습니까 지금. 그래서 지금, 예, 일단 고기를 굽고 이 하루를 더 잠복할 것이냐, 아니면은, 예, 저 지금 매달려 있는 저 멧돼지 때문에 바로 철수할 것이냐, 예, 생각 좀 해봐야겠습니다.
네, 잠복 이틀째입니다. <clears throat> 예, 오늘은 여기 앞에 보이는 물 먹는 그 베비다를 노리고 저기다가 철제 아포스타대로를 설치했습니다. 네, 여기 보이죠? 여기 거기다가 설치를 했는데 지금 문제가 남동풍이 불고 있습니다. 지금 이쪽에서 불고 있어요. 정확히 이쪽에서 불고 있습니다. 지금. 네, 차는 저 끝에다가 놔두고요. 오늘은 뭐 달이 늦게 뜨기 때문에 저기다 놔도 멧돼지가 보이지가 않습니다. 달이 없어요. 문제는 이제 바람을 지금 잘 선택을 해가지고 잠복을 해야 되는데 지금 멧돼지가 이쪽에서 오고 있어요. 지금 이쪽 산에서. 네, 제가 어제 여기 창고 위에서 잠복했는데 네, 한 두세 번 이쪽에서 다가오는 걸 느꼈습니다. 근데 그때는 북풍이 불었기 때문에 여지없이 발각이 됐죠. 네, 오늘은 남동풍이 이렇게 이쪽에서 불고 있는데, 네, 제가 보기에는 제 냄새가 물웅덩이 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물 먹는 곳에요. 물 먹는 곳에 다가가기 전에 그 전에 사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제 냄새가 저쪽으로 향하고 있어요. 아니면 조금 더 잠복해 보다가 바람이 뭐 정 바뀔 기미가 없으면, 네, 여기 앞에 창고가 또 하나 보이죠? 여기 창고 조그만 거요. 네, 그 뒤에서 잠복할 예정입니다. 네, 뭐 저쪽 이 물탱크 너머에는 벌써 뭐 피냄새를 많이 냈기 때문에 오늘 내려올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. 네, 네, 오늘 잠복할 장소인데, 철제 다리가 4개인 철제 아포스타입니다. 총 라이플 놓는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주변 환경은 뭐 소를 죽은 소를 여기다 갖다 버려 가지고 사방이 이렇게 소 시체, 네, 뭐 벌써 뭐 죽은 지 굉장히 오래돼 가지고 백골만 남은 그 소떼들의 무덤입니다. 예, 바로 뒤에 보이시죠? 저기도 허옇게, 네, 여기도 죽었고, 네, 네, 많이 죽었어요. 뭐 농장에서 뭐 자연적으로 죽는 게 굉장히 많답니다. 네, 죽으면 여기다 다 갖다 버린다고 하네요. 뭐 오늘 제 잠복할 장소는 여기입니다. 네.
네, 아포차도로 위에서 올라와서 본 장면입니다. 여기도 꽃도로라 집이 몇 개 있어요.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개 보이고, 네, 여기도 하나 보이는데, 아유, 제가 왔다고 그냥 엄청나게 시끄럽게 우네요. 아휴. 네, 물먹는 장소는 여기 있습니다. 멧돼지는 이쪽에서, 네, 이쪽에서 이렇게 가는 거죠. 네, 오늘 밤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. 네. 네. 예, 전부 이틀 밤이 지났습니다. 네, 지금 7시 20분이고요. 네. 날씨는 한 4, 5도 정도 되는 아주 싸늘한 날씨입니다. 네, 밤새 멧돼지 한 마리 내려오지 않았습니다. 네, 역시 전날 그 멧돼지를 한 마리 포획을 했고, 또 멧돼지 한 마리가 부상 도주하는 바람에 이 남긴 이 피냄새가 이 사방에 진동했던 모양입니다. 네, 별 수 없죠. 네, 사냥이라는 게 원래 이렇습니다. 네, 장비를 주섬주섬 챙겨가지고, 네, 철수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 네, 그러고 보니까 이제 8월달 마지막 사냥이 되겠네요. 네, 오늘은 더 빨리 가서 집으로 가서 집사람하고 약속한 게 있습니다. 네, 그걸 좀 해야 되겠습니다. 네. 네. <clears throat> 제가 저쪽에서 이쪽 그 탱크, 물탱크 뒤에 있는 그 라페비다를 노리고 잠복을 했는데, 밤새 바람이 남풍이 불었다, 동풍이 불었다, 수시로 바뀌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부는 바람이 바로 라페비다 쪽으로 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<clears throat> 밤 11시경에 자리를 어제 잠복했던, 네, 저기, 네, 그 창고 위 지붕으로 서둘러 옮겼습니다. 네, 서둘러 옮긴 이유는, 저기서 잠복했을 적에, 이쪽에서 철조망 소리를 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한번, 멧돼지가 내려왔던가 한번 확인 중입니다. 근데 네, 역시 멧돼지는 내려오지 않았고요. 네, 이 밑에 보이는 발자국은 이제 여우. 네, 여우가 여기 상당히 많습니다. 네, 여우 발자국입니다. 네, 저기 앞에 이렇게 첨첨함이 나 있죠. 그 이외에는 어제와는 다른 기미가 전혀 없습니다. 네.
그러니까 이 멧돼지가 이쪽으로 다 들어온 게 아니고 다른 쪽에, 예를 들어서 저쪽이나 이쪽 산에서 이쪽으로 이제 통과를 할 때 내는 철조망 소리로 생각됩니다. 네, 언제 다시 여기 올지 모르겠지만, 네, 그래도 사냥 한번 잘하고 갑니다. 그러고 보니까 3주 연속 포획에 성공한 것 같네요. 네. <laughs> 네, 2박 3일 사냥을 마치고 지금 귀가 중입니다. 바람이 지금 폭풍이 굉장히 세게 불어가지고, 네, 차를 핸들을 꽉 잡아야 하는 상황입니다. 네, 첫날 멧돼지가 세 마리가 내려와 가지고 가운데 있는 놈을 사격을 했는데, 한 놈은 쓰러지고, 한 놈은 처음 첫 번에 맞은 멧돼지가 척추를 관통한 모양입니다. 관통해 가지고 그 옆에 있는 멧돼지를 맞췄어요. 그 옆에 있는 멧돼지가 이제 다리를 맞았는지 다리를 절면서 도망갔던 그 흔적은 이미 보여드린 바가 있습니다. 어디선가 죽겠죠. 네, 부상을 당했으니까. 근데 찾지를 못했으니까 멧돼지한테나 사냥꾼인 저한테나 모두 불행입니다. 네, 두 번째 잠복을 원래는 딴 데를 했어야 했는데, 그 베비다 물 마시는 데가 두 군데가 있다 보니까 첫 번째 사냥했던 그 첫날 사냥했던 그 장소는 포기하고, 네, 새로 옆에 있는 베비다를 노리고 잠복을 했는데, 바람이 수시로 바뀌었어요. 바람이 수시로 바뀌는 바람에 제 냄새가 그 베비다 쪽으로 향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도저히 잠복이 안 되죠. 그래서 11시경에 첫날 잠복했던 그 창고의 지붕으로 올라가서 잠복을 했지만, 네, 양쪽 모두 멧돼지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어떤 교훈은 물론 사냥할 때마다 항상 배우는 거지만, 이번에 사냥은 한번 잠복했던 잠복지는 두 번은 잠복은 하면 안 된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. <laughs> 네, 사실이죠. 피냄새에다가 멧돼지가 사방팔방 도주하면서 피 흔적도 남겼을 테고, 제 발자국도 사방에 남겼기 때문에 제 냄새도 아마 사방에 남겨졌을 겁니다. 그런 상황에서 하루를 더 잠복한다는 건 무리죠. 네, 아무튼 2021년 8월 마지막 주 사냥은 이렇게 끝났습니다. 글쎄요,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산루이스 지금 그 사냥을 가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, 그 산루이스주의 그 농장을 갖고 있는 친구가 차일피일 하면서 안 해주고 있어요. 뭐 별거 아닌데 사실은 <laughs> 뭐 한마디로 귀찮다는 얘기죠. 뭐 글쎄요, 뭐 제가 질 좋은 그 포도주도 선물하고, 또 이제 뭐 한국에서 온 그 거봉 포도, 무슨 뭡니까? 이번 제가 그 가지를 꺾어 가지고 싹을 틔웠어요. 그 싹을 틔운 것도 선물하고 했으니까 아마 조만간 갈 수 있게 허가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네, 그럼 다음에 이어질 콜롬보의 아르헨티나 사냥기 기대하시고, 저는 열심히 달려서 집사람이 기다리는 집으로 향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